오늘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재림을 미리 대비하라고 비유로 가르쳐 주신 여러 비유 중에 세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마태복음 본문 25장은 그 말씀을 드리는 곳에서 읽기로 하고, 지금 이 시간에는 누가복음 19장 12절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마태복음 24장에서 큰 재벌이 세 종에게 그 종들의 재능대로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맡기고 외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돌아온 말씀을 드렸습니다. 집에로 돌아와서 세 종들과 맡긴 돈을 정산하다가 5달란트 가진 사람은 배로 남겼어요. 2달란트 받은 사람도 배로 갑절로 남겼어요. 그러나 한 달란트 남은 사람은 본문의 한 므나를 가진 사람하고 똑같이 주인을 판단했습니다. 이자와 본전까지 주인에게 줄 수 있는데도 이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나 한 므나 받은 사람이나 똑같이 이를 갈며 슬피 우는 곳으로 추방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맡긴 사람은 주인의 칭찬을 받고 큰 상을 받았습니다. 본문 말씀 누가복음 19장에는 한 귀족이 총독의 부름을 받아서 조그만 나라의 왕으로 임증을 받으려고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하인들에게 똑같이 한 므나씩을, 은 한 므나씩을 나눠줬습니다. 그런데 제국에서 군인들이 와서 당신 우리 원로원에서 당신을 이 나라의 총독으로 분봉왕으로 임명하려고 하니 올라오라고. 사자들이 온 것을 본 사람들 중에 우리는 그 사람이 이 지역의 왕이 되는 게 싫다라고 사람을 보냈어요. 그러나 제국의 황제는 이 사람을 왕으로 임명했어요. 그리고 왕이 되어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에 돌아와서 10종을 불렀습니다. 10종을 불렀더니 한 종은 주인님 왕이여, 가신 동안 제가 하나를 10개로 불렸습니다. 그랬더니 17절에 왕이 10고를 다스리는 면장이 되라. 자기 권한으로 임명을 했어요.
또 다른 한 종은 주님 왕님이여, 제가 한 므나로 5배로 남겼습니다. 그래, 너도 5고을을 다스리는 강원도 산골짜에 있는 5마을을 다스리는 면장이더라. 그리고 임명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은 한 푼도 남기지 않았어요. 근데 이 사람에게 왕이 말하기를 악한 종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그 한 므나를 뺏어서 10므나 가진 사람에게 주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옆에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이 이미 10개가 있습니다. 괜찮다, 주어라. 있는 사람은 더 받겠고 없는 사람은 그 있는 것도 빼앗길 것이다. 다시 말해 꿈과 소망과 비전 있는 사람은 가지게 되고 이것도 저것도 없는 사람은 영적으로 정신적으로도 꿈도 소망도 비전도 없는 사람은 가지고 있는 조그만 물질도 사라질 것이라고 말을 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을 슬피 울며 이리 가는 곳에 쫓아냈어요. 그리고 왕이 되려고 수도에 가서 왕궁, 제국의 왕궁에 했을 때 왕이 된 것을 반대한 사람들은 내 앞에 잡아다가 끌어와서 이 사람들을 다 죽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이 므나의 비유는 예수님이 천국에 올라가셔서 만왕의 왕으로 죽은 자를 살리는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만왕의 왕 주인의 주로 만주의 종으로 오실 때 신자들이 공통으로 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회개하고 중생해서 하나님 주시는 영생이란 므나를 받았는데 그 므나를 많은 사람에 나눠주지 않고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 영생이라는 것을 많이 나눠주는 사람은 10고를 치료하는 면장이 될 것이고 5개를 남긴 사람은 또 작은 면의 면장이 될 것이고 하나도 남기지 않는 사람은 왕 앞에 무섭게 책망을 받고 추방을 당합니다. 구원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주님의 재림을 확신하고 재림 직전에 많은 영혼을 구원하고 애쓴 신자들이 10므나를 남기고 5므나를 남긴 사람들입니다. 한 므나도 남게 하지 않은 사람은 자신의 구원을 확신하지 않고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통해서 구원받지 않고 플라시보 신자입니다.
그것은 믿는 것 같지만 속으로 믿지 않는 악한 사람입니다. 결국 그런 사람은 영생복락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또 귀인이 왕이 됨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뭐냐? 예수님의 재림을 거부하고 불신하고 믿지 않고 반대하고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다고 말하면 미친 소리 한다고 핍박하는 사람들, 주님의 재림을 반대하는 사람들, 1년 동안 교회를 다녀도 주님 오심을 준비하라고 외치지 않는 그런 싹굴 목자들, 이런 사람들과 그를 추종하는 사람들은 환난의 날에 비참하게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마태복음 25장에는 양과 염소의 비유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로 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니라. 자, 34절로 넘어갑니다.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내가 굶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내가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내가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내가 옥에 억울하게 옥에 갇혔을 때 찾아와서 위로하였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의 굶주리신 것을 보고 공경하였으며 어느 때 주께서 목마르신 것을 보고 물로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우리가 영접했으며 어느 때 주께서 벗으신 것을 보고 옷을 입혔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우리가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40절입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굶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내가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내가 헐벗을 때 옷을 입히지 아니하였고 내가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 돌아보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저희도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의 굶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공양치 아니하더이까. 45절 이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라. 저희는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본문을 해석하고 설교하기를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우리가 우리 주위에 우리의 도움에 필요한 사람들에게 돕는 것이라고만 해석해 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들을 두 가지로 해석하고 믿었습니다. 첫 번째 해석은 이 작은 자들을 고아와 과부로 외국에서 온 여행자나 혹 이민자라고 이렇게 성경의 구약 성경에 말한 대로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또 현재는 정부의 복지 혜택을 못 받는 사각지대의 사람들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 여러 목사님들이 발벗고 나서서 서울역, 용산역, 영등포역, 청량리역 등등 여러 곳에서 노숙자들을 대상으로 따끈따끈한 식사를 접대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침낭을 많이 구해서 그들에게 추운 겨울을 잘 나라고 침낭을 보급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교회에서 해야 할 일이고 잘한 일입니다. 그리고 여러 큰 교회들도 구제비를 아끼지 않고 이웃들에게 베풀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해석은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 대한 두 번째 해석은 신구약 성경에 기록된 주님의 재림에 대한 여러 가르침과 비유를 연결해서 해석해 보면 이스라엘 민족으로 확대하여 해석해야만 성경적으로 더욱 맞습니다. 왜냐하면 본문의 배경이 구약 성경 요엘서 3장 1, 2절이기 때문입니다. 요엘서 3장 1절에 말하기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갖고 많이 고난을 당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권고하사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돌아오겠다고, 고토로 돌아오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과거의 구약 선지자의 여러 구약 성경의 여러 선지자들이 예언을 했었고, 구약 선지자 마지막 후반부에 선지자 요엘이 요엘서 3장에 또 기록을 해놨는데, 이 민족이 곧 돌아올 때가 이미 도래했습니다.
1948년도에 저 이스라엘이 건국이 될 때 전 세계에 흩어졌던 사람들이, 유태인들이 고향으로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80년간 100국 전 세계에 흩어져 살았던 유태인들이 100나라 100국가 이상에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왔고 지금도 계속하여 고토로 하나님 약속하신 땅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엘서 3장 2절에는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된 이스라엘 위하여서 거기서 그들을 국문하리라. 그들을 국문하리라. 예수님의 재림 때에 내가 만국을 모아, 요엘서 3장 2절에 만국이란 말은 모든 세상의 이방 민족들을 말합니다. 또 여호사밧 골짜기란 말은 하나님이 무섭게 심판하시는 골짜기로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말세에 하나님께서 유태인을 전 세계에서 전부 이스라엘 땅으로 모으고 또 이방인들을 불러서 하나님께서 무섭게 그들을 징벌, 곧 죽임을 당하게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눈동자인 이스라엘이 전 세계로 흩어져 헤맬 때 부유한 다른 민족들과 국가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을 것도 주지 아니했고 물을 마시지 못하게 했고 나그네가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않았고 벗을 때 옷을 입히지 아니했을 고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이들을 찾아보자 하냐고 아주 천덕꾸러기로 여기고 학대하고 죽였기 때문입니다. 히틀러의 나치당이 독일에서 유태인들을 학살하기 전에 유럽의 모든 나라에 호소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유태인들이 너무 많아서 안 되니 각 나라에서 이들을 찢어서 30개국이 찢어서 나눠가라. 이 사람들이 적게 모이면 힘을 못 쓰니까 그래서 이스라엘들이 유태인이 한 번에 모여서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조금씩 분산시켜서 받아주라고 호소를 했습니다. 그러나 유럽의 모든 국가들은 냉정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히틀러는 방법이 없어 이들을 고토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게토, 유태인들만 모여 사는 구역을 만들었고 나중에 그들에게 경제를 착취하기 위해서 독일에서 빼앗아간 물질을 다시 뺏기 위해서 이들을 가스실로 보냈어요. 독가스실로 보냈어요.
히틀러가 수많은 유태인들을 독가스실에서 학살시킨 여러 원인 중에 하나가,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유럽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 유태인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했기 때문입니다. 이 마지막 때는 하나님께서 유대인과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이방인이 그들에 대한 태도에 따라서 그들을 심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영적 유태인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 은혜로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구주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영적 이스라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유대인을 위해서, 그들의 안녕을 위해서 하나님이 땅에 경영하시면서 그들을 표준으로 세상을 경영하시고 그들을 눈동자같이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알고 우리가 그들의 안녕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알게 모르게 직접으로 간접으로 후원해야 복을 받습니다. 이것이 성경적인 원리입니다. 창세기 12장 2절로 3절에 있습니다. 너희를 복주는 자에게 복을 줄 것이고 너희를 저주하는 자 내가 저주하리라. 그렇게 성경에 명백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유태인들의 예루살렘 평화를 위하여 유태인을 협력하고 그들을 돕는 것은 하나님 앞에 반드시 복을 받을 수 있는 조건과 요구를 우리가 지키는 것입니다. 근대사에서 유대인들과 이스라엘을 독립을 도왔던 영국은 그 당시만 해도 해가 지지 않는 대영 제국으로 크게 부흥했어요. 1940년대. 하지만 그 후에 어떤 이유로 변질하여서 이스라엘을 적대시하고 이스라엘이 하는 것마다 방해를 해서 영국은 축복이 사라졌어요. 대영제국이 멸망해서 지금은 아주 적은 영국으로 변해버렸고, 과거에 5대양 6대주를 살았던 막강한 영국은 흔적만 남았고, 5대장을 추려잡던 막강한 영국의 해군은 지금은 항공모함 7만 톤짜리 항공모함 한 척도 운영할 수 없을 정도로 국력이 쇠약해버렸다고 지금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국의 런던에서 하나님 앞에 예수님으로 이름으로 기도하면 사상범이라고 목사와 신자들을 감옥에 거두는 이런 나라가 되어버렸으니 비통하고 통탄한 일입니다.
결론은 오늘날 일부의 교회는 주님의 재림을 믿지 않는 시대가 되었어요. 주님의 재림을 기대하고 그걸 전하는 사람은 이단시하고 아예 사람 대접을 안 해요. 교회 몇 년을 다녀도 똑같은 교회를 다녀도 재림 설교에 예수님 오심에 대한 설교를 못 들었다고 한 사람이 수없이 많아요. 문화의 비유에서 주님의 재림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받는 무서운 형벌을 기억해야 됩니다. 왕됨을 예수님 만왕 왕으로 다시 오심을 원하지 않는 사람들은 잡아 죽이라고 말했습니다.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우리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챙겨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눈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챙겨야 됩니다. 그들을 위해서 축복해야 됩니다. 알게 모르게 그들을 도와야 됩니다. 기도로 해야 됩니다. 그리하면 곧 다시 오실 주님으로부터 착하고 충성된 자로 인정을 받고 천국의 잔치에 반드시 참여하실 것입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주님 말씀을 통한 주님 오심의 징조의 여러 비유를 깨닫게 하고 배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욱 주님 오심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